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강력하게 선포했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신가지 받드는 아브라함, 조상 아브라함, 그리고 다윗, 그리고 법을 준 모세, 이런 분들이 구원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아브라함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하는 손가락에 불과한 거고, 다윗도 예수 그리스도를 미리 보여주는 손가락에 불과한 거고, 손가락질이에요. 모세 율법도 장차 태어날 메시아 사랑으로 완성하시는, 모든 법을 사랑으로 완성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지시하는 그런 인물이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아니라는, 예수 그리스도 아니라는 거죠. 율법 자체가 인간을 구원 못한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할 수 있다. 구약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 거고, 신약은 다시 오신 예수를 말한 거고, 요한계시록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아브라함의 뜻을 이루는 것이고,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서 이스라엘 전체를 살린 분이고, 또 온 세계를 살린 구세주라고, 이렇게 담대히 쫄지 않고 담대히 강력하게 담대히 어떤 이 세상에 어떤 천하인 어떤 인간도 이 구세주 없다. 오직 한 분, 죄 없이 하나님은 성령으로 잉태돼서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분만 한 분만이 이 세상에 완전한 구세주다. 이것을 강조했습니다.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예루살렘 성전 중심한 대제사장과 종교 중심 지도자들이 자기들이 세상을 구원할 줄 아는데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 이건 예수 그리스도 이 갈릴리 출신 좀 보잘것없는 십자가에 죽여 부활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예루살렘과 유다와 온 세상 로마와 온 세상을 구원한 구세주라. 이렇게 하니까 당황한 한편으로 분노가 치밀었어. 그래서 잡아 죽이려고 하는데, 그러나 잡아 죽이나요? 하나님의 성령이 베드로와 함께 하시는데, 초대교회와 함께 하시는데, 아무튼 이렇게 사도행전의 4장 12절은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온 인류의 구세주라, 이것을 강조했습니다.
당시에 믿건 말건 간에 이것을 강력 선포했는데 이때 선포한 이 선포가 지속되는 겁니다. 지속돼요. 예루살렘에 온 유대, 사마리아에 그리고 에베소 넘어서 안디옥을 넘어서 안디옥을 거점으로 지중해를 누비고 지중해를 누비며 가서 이 로마에 들어가서 로마의 베드로와 바울이 들어가서 보수와 진보의 베드로와 바울이 지나서 로마의 모든 길은 세상 로마를 통하니까 모든 로마를 통해서 모든 전 세계 로마의 언어를 통해서 로마의 노예를 통해 로마의 전쟁을 통해서 로마의 문화를 통해서 로마의 하는 모든 일을 통해서 전부 전 세계 만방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서 예수가 그리스도 구세주임을 이 말씀 그대로 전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십니까? 여러분, 그 에덴 동산 밖에서 나온 그 아담 이브가 죄 지은 것 때문에 죄를 말미암아 자기를 벗은 몸을 보았습니다. 벗은 몸이 부끄러워서 항상 옷을 해 입었어요. 무화과 나무 이파리로 자기 벗은 곳을 가렸어요. 그건 아침에 옷 입으면 점심 때 또 말라서 또 갈아입어야 돼. 저녁에 또 오후에 또 갈아입어야 돼. 저녁에 또 갈아입어야 돼. 밤낮 자기 몸을 죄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자기 몸을 가리는 그 일만 해요. 하나님께서 내려다보시고 불쌍히 있어서 죄인에 대해서 불쌍히 계시고 하나님께서 더 다시 갈아입을 필요도 없는 가죽 옷을 입히셨어요. 그 가죽 옷이 무슨 가죽 옷이냐? 양 가죽 옷입니다. 그 양 가죽 옷은 무슨 가죽 옷입니까? 양의 피 묻은 가죽, 양의 피 가죽 옷을 입어요. 양의 피 가죽 옷을 입음으로써 부끄러움을 면하고 사람으로 살게 됐다. 그러나 창세기 3장에 있는 말씀이죠. 근데 이 피가죽 옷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세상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믿음의 옷을 입고 살면, 그 옷으로 푼다면 가죽 옷을 입어야만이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요. 또 예수 그리스도 세상 우리 인간의 허물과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믿음의 옷을 입어야만이 하늘나라 갈 수 있어요. 허물에 사함받고 죄에 가려 허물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찔리시고 상하시고 징계받고 채찍 맞음으로 우리가 낫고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우리가 죄 용서받고 우리가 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편 32편 1절에 허물의 사함받고 죄의 가림을 받는다. 죄의 가림을 받는다면 죄가 있는데 덮어버려요. 죄를 덮어버려요. 안 좋은 거 덮어버리지 않습니까? 죄를 덮어버리는, 예수 십자가 피로 죄를 덮어버리는 그런 거예요. 그게 덮는 사랑이에요. 예수 십자가 피로 인간의 허물과 죄를 덮어버린 이것이 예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를 믿음의 옷을 덮음받을 때에 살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2장에 천국은 이와 같다면서 잔치 얘기를 하면서 잔치에 옷을 입고 오지 않는 사람이 있었어요. 잔치에 예복을 입고 와야 되는데 예복을 안 입고 왔어요. 그 너 예복이 없냐 하니까 유구몬이에요. 그래서 저놈은 바깥 어두운 데 내쫓으라 슬픔이 이를 갈미 있으라 했는데, 그때 잔치 집의 예복은 예수 십자가 피를 믿는 믿음의 예복, 십자가 피를 믿는 믿음의 예복이 있으면 속에 뭐 잘났건 못났건 배웠건 안 배웠건 죄가 있건 없건 돈이 있건 없건 배웠건 안 그게 아니야. 십자가 피를 믿음의 옷을 입기만 하면 하늘나라 갈 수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16장에 주님 다시 오실 때에, 다시 재림하실 때에 벌거벗고 다니지 마라 그랬습니다. 벌거벗고 다녀서 수치를 면하라 그랬는데, 그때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를 믿는 믿음의 옷을 입으면 구원받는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들림받는다. 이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를 믿는 믿음의 옷, 창세기 3장의 피 가죽옷, 마태복음 22장에 피를 믿는 믿음의 예복, 또 요한계시록 16장에 피를 믿는 믿음의 예복, 믿음. 우리가 믿는 것은 예수 십자가 피를 믿는 겁니다. 다른 거 없어요. 이 세상에 어느 사람이 와서 자기를 희생해가지고 자기 피를 믿으라 한 일 없어요. 오직 한 번 하나님의 아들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만이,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만이 우리 허물과 죄를 용서할 수 있어요. 우리 인간의 공로 아니에요. 인간이 업적을 쌓고 인간이 배우고 도를 닦고 아니에요. 인간이 도를 닦고 인간에 의한, 인간의 노력으로 의한 종교 이거 아니에요.
예, 오직 인간 우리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피공로, 이 십자가 피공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이거 하나님. 그 천하 인간의 십자가 피 하나님으로 오셔서 피 흘려가지고 인간의 허물과 죄를 용서한 아무도 없어요. 오직 예수 한 번뿐이에요. 예수 한 분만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영생 얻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이 인간의 죄의 배후에 있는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고 했습니다. 선악과 따먹은 옛뱀 곧 마귀의 세력을 멸하러 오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 마귀의 일을 멸하러. 마귀의 머리를 부수려 하는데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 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적이 온 것은 도적질하고 멸망시키는 것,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지만 내가 온 것은 생명을 얻되 풍성케 하기 위해서라. 예수님께서 세상 오신 것은 마귀가 오는 것은 인간의 가능성을 도적질하고 인간을 죽이고 영원한 죽음으로 몰고 데려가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인간이 자기를 희생함으로 사람의 영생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을 하시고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 하늘나라 일에 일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 이 한 분만, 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우리 허물과 죄를 용서하시, 한 분만이 우리 허물 죄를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가 찔리면 우리 허물을 인하여, 그가 상하면 우리의 죄악을 임하라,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으면 우리가 나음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십자가 고난의 주님이에요. 십자가 고난의 주님 이 한 분, 이사야 53장에 있는 이 고난의 주님 이 한 분, 우리 허물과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으로 교회 세우시고 이 믿어 하나님 이 세상 사랑하사 독생자 주시니 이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한다. 이분 믿는 자만이, 이 예수 이 한 분 믿는 자만이 영생하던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 한 분만, 이 한 분, 다른 분 없어요. 오직 이 한 분, 오직 한 분, Only Jesus Christ. 이분 한 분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이 한 분, 이 예수 한 분, 이분 한 분이 나와 내 가정을 살리고 내 나라, 내 민족, 온 인류를 살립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 갖고 내가 살고, 이 확신 갖고 남에게 베드로처럼 확신 갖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방에 살아있는 동안 만방에 전파함으로 이 시대의 전도자로 살고 이 시대 한나라 운동으로 헌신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이 확신으로 희망찬 이 하나라의 걸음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